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아멘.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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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아멘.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다 같이 말씀을 기도하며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다시 받습니다. 모르는 말씀 아니었고 새로운 말씀도 아니었고 다 아는 내용이었지만 살다 보면 오늘도 우리 얍복으로 소환됩니다. 아니, 이렇게 은혜 예배를 마치고도 오늘 밤에 내일 또 살다가 어느 골목에서든지 주 앞에 소환되는, 소환되는 날이 있을 텐데, 하나님, 외로움을, 그 헛헛함을, 그 공허함을, 그 처량함을, 그 홀로 지는 그 무게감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엉뚱한 것에 엉뚱한 것으로 채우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오히려 쏟아내고 쏟아붓고 다 짜내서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 있는 것들로 채울 수 있는 은혜의 오전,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 앞에 바로 서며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하며 하나님과 사귀기를 소원하며 성도와 사귀기를 소원하며 이웃과 사귀기를 소원하는 사귐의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며 자신 앞에 하루를 살며 고독하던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도록, 얍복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도록, 그곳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먼저 와 계시고 얍복을 건넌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로 인해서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세가 광야에 혼자 되었을 때 은둔자로 살던 그 사십 년 지루하고 고독한 순간은 물론 육십만과 함께 있었던 가나안으로 향하는 길에서도 하나님, 그는 외로웠었죠. 그가 혼자라고 느꼈을 때 하나님 그를 찾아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기름진 소돔과 고모라 땅을 양보하고 홀로 되었을 때도 그를 찾아오십니다. 다윗이 모든 장수와 군사를 전쟁터로 보내고 궁전에 혼자 있을 때 여인을 보고 죄악 중에 빠져 여인을 품었지만 공허함을 지울 수 없었을 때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은혜였습니다. 야곱이 홀로일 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야곱이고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지독한 고독을 사랑으로 견디셨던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내일이라도 오늘 밤에라도 다시 얍복나루에 서게 된다면 하나님, 두려워하고 엉뚱한 것으로 풀려고 채우려 하지 말게 하시고 거기 계시는 예수님을 찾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먼저 와 계시는 주님, 원래 계셨는데 보지 못했던 그분을 만나게 하셔서 그와 함께 고독을 견뎌내고 비워내서 더할 수 없는 은혜와 채워짐을 경험하는 사귐의 교회 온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팔월과 가을을 시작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